네, 안녕하세요. Will입니다. 오늘 시장은 이제 좀 올랐죠. 오늘 시장은 이제 뭐 월요일 시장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그, 그래서 좀 회복이 되신 분도 계시고 아직 회복하려면 한참 멀었다 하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아마 조금 회복되려면 좀 멀었다 이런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그게 이제 좀 당연하고, 어, 성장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좀 더 빠졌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 거니까 그런 건 이제 어, 포트폴리오 좀 조정하실 그런 이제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십이월 한 십오일까지 에프오엠씨 회의가 나올 때까지는 아, 이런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고, 어, 오미크론도 어, 오미크론이라 그러죠. 한국말로는. 영어로는 오미크론이라고 하는데, 오미크론이 어, 이제 한 이 주 정도 그거 시간이 걸린다 그랬는데, 지금도, 지금부터 이제 뉴스 보면은 그 이제 감기처럼 독감처럼 되지 않나 이런 지금 긍정적인 뉴스가 나와서 시장에도 이제 도움이 됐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이제 앞으로 뭐 사야 될지 이런 지금 이제 이렇게 어, buy the dip 하고 싶은 분들 지금 뭐 사야 될지 보시면은 제 포스트라든지 어, 최근 한 일주일간 영상 보시면은 뭐 살지 아이디어가 다 거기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. 오늘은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제 뉴스 측면에서 이제 저는 미국에 살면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이죠. 근데 이제 이 한국 뉴스 이제 좀 볼 필요가 있는데, 예, 이게 Arirang News라 그래서 제 생각에 이제 아, 미국에, 아, 이제 한국의 케이비에스에서 하는, 어, 영어 방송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Arirang News를 통해서 어, 한 번씩 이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걸 봐야, 봐야 되는지 이제 곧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, 어, 이 이제 실적 장세에서 역금융 장세로 넘어가려고 하고, 그게 이제, 어, 이제 이 반, 역 실적 장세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recession으로 가는 쪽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, 어, 그런 걸 보려고 하면은 이제 이 한국 뉴스 한 번씩 보는 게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 뉴스 보시면은 이제 한국이 어, 열여덟 번, 그러니까 십팔 개월 동안 스트레이트로, 어, 여기 보시면, 어, 이 무역에서, 어, 뭐죠? 이익이 났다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이제 시월달 리포트를 보니까 무역 흑자가 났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, 어, 한국이 수출이 잘 될 때는, 어, 지금 뭐죠? 생산해서, 어, 한국이 보통 중개무역, 저기 중간재 생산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국이 수출이 잘 될 때는 세계 경제가 회복기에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십팔 개월째 무역 흑자를 보고 있다라는 얘기는 어, 이제 세계 경제가 좀 회복기에 있다. 그래서 생산해서, 어, 물건 팔고 하는 그런 흐름이 긍정적으로 돌아선 거죠. 그래서 세계 경제는 회복기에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뭐 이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문재인 대통령 나오면서 어 여기 보면 local economy를 위해서 이제 조금 도움을 했다는 얘기니까 내부 경제는 좀 어렵다 이런 얘기죠. 그래서 미국은 Buy Back Better Plan이라고 바이든 대통령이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느 정도의 부양책은 아직도 어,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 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아이엠에프에서 아이엠에프에서 나오는 이제 얘기는 어, 이제 이 뭐죠? 거시 경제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하는데 좀 필요한 정보들이 여기 아이엠에프에서 나오죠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유로존의 그로스가 좀 줄어들 것이다. 그죠? 이, 그 COVID 나인틴하고 인플레이션 영향 때문에 예, 그런 일이 생길 거다라고 했으니까 내년에 유럽이 조금 약세일 것이다. 그 얘기는 여전히 이제 유럽하고 그다음에 미국하고 생각하면 미국 경제가 좀 더 나을 것이다. 투자는 그러면은 어, 여전히 미국 중심으로 좀 할 수가 있겠다. 아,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에, 미국이 경제가 너무 뜨겁고 뭐 인플레이션 때문에 너무 안 좋다 그러면은 오히려 좀 유럽이나 아니면 다른 선진국 아니면 어 이제 emerging market으로 좀 투자를 해야겠지만 유럽이 좀 약세다 이러면은 미국이 좋다는 얘기를 반대로 할 수가 있는 거죠. 상대적인 거니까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어, 테이퍼링을, 그죠? 테이퍼링을 삼월 달에 Fed가 좀 조기 종료할 것 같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Arirang News에도 이렇게 나올 정도면 어느 정도 이제 어, 의견이 정보가 수렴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요, 지금 이 십이월 십오 일 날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하면은 요 정도 결과가 예상, 지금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만약에 이 예상치보다 더 빨라진다든지 아니면은 예상치보다 좀 더 늦어진다 그러면, 에, 그러면은 좀 시장이 좀 영향을 받겠지만 이 정도 선에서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지금 이제 반영, 그 이미 반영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에, 그리고 이제 어, 한국에 어, 십, 칠십일만 명의, 칠십일만 뭐죠? 어, 일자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생겼다. 그거는 이제 연으로 보면 이 점 구 퍼센트 성장했다. 그러니까 뭐, 어, 뭐 한국 국내에서 뭐 일자리가 없어서 어렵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점 구 퍼센트 일자리가 생겼다. 이건 상당히 좋은 거고 한국에 일자리가 생겼다 이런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은 어, 이제 세계의 경제가 어, 지금 저기 회복기에 들어가 있다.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예, 그 다음에 조선업은 한국이 좋은가 봐요. 여기 이제 좋게 나오고, 어, 그 다음에 이번 Black Cyber 어, Monday 때 삼성, 엘지 제품이 많이 팔렸다. 이건 이제 미국 소비자들의 소복, 소비 회복 심리가 많이 회복되어 있다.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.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. 에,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이 어, billion 달러를 세금으로 이제, 에, 이제 이, 이 손실을 볼 수 있다는 얘기죠. 근데 이제 그게 어, carbon neutral plan이니까 탄소 중립 정책이지 않습니까? 아, 그래서 지금 나라마다 이제 이게 어려운데, 어, 이제 이렇게 나오면 이제 한국도 어렵다라고 할 정도면은 미국은 더 어렵겠죠. 그래서 이제 이 환경에 관해서 어, 계속 이런 음, 손실 보는 거 이런 것들이 얼마나 정부에서 대체로 더 밀어주느냐, 어, 대, 대세적으로 밀어주느냐에 따라서 이에스지 특히 이제 재생에너지 쪽은 성장하게 되는데, 에, 이제 요거를 미국 주식으로 옮겨서 보면은 바이든 정부가 지금 내세우는 정책, 저기, 저, 정책들이 미 의회에서 이제 미국은 의회에서 어, 예산안이 집행돼야지만 할 수 있는 거니까 밀어줄 때 이제 저기 재생에너지 쪽이 크는 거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지금은 좀 밀어주는 게 아직까지 이렇게 좀 강력하게 밀어준다라고는 볼 수가 없죠. 어, 그래서 이제, 음, 재생에너지 쪽이 아직 그래서 좀, 어, 잘 나갈 것 같은데 잘 안 나가는 게 그런 이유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도 재생에너지 쪽에 투자하다가 이제, 어, 포션을 많이 줄였는데요. 예, 그런 게 이제, 어, 이런 게 이제 한국도 어려운데 미국은 더 어렵죠. 그러니까 뭐 한국이 방역이 어렵다 이러면 미국은 더 어려운 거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식으로 예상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이거는, 어, 한국은 이제 개인 부채가 많은데 이런 건 더 넘어가고요. 저 미국 주식과 관계 없으니까. 예, 그 다음에, 어, 백신, 어, 패스, 백신 맞은 걸 증명해야지만 가는 거. 이제 저도 이제 미국에서 어, 부스터 샷을 어, 맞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전화기로 그 이제 부스터 샷까지 맞은 거를 증명할 수 있는 그 바코드 다운로드 저도 받아놨는데, 에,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저항이 심한데 한국에서도 저항이 심한가 봐요. 에, 근데 이제 한국에서도 심할 정도면 미국은 그보다 곱하기 몇 배 더 하면 되는 거죠. 에, 그리고, 어, 사람도, 어, 사망하는 숫자도 지금 이제 최근에 오늘 자 뉴스인가 보니까, 어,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했던 카운티, 카운티가 이제 한국으로 치면은 뭐, 그 읍면 군 할 때 뭐 그 군 있지 않습니까? 군 정도의 크기가 카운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, 어, 트럼프 지지도가 높았던 그런 카운티에서, 어, 사망자 숫자가 이 점 오 배 더 높았다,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하여튼 뭐 정치적인 얘기는 빼고 보더라도, 어, 지금 백신 같은 거 좀 안 맞고 마스크 안 쓰고 한 쪽은 손실이 좀 크죠. 그래서 지금 이제 경제적으로, 에, 지금은 이제 막 돈 넣어서 회복하지만 나중에 가면 이제 국력의 차이라든지 경제적 측면에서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자, 요런 걸 통해서 이제, 예, 그 다음에 어, 베이징, 음, 좀 저기, 어, 북경 올림픽 곧 있죠. 동계 올림픽. 근데 이제 선수들은 가는데 정치적으로 보이콧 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미중 간에 계속 저기 이런 게 있죠. 그리고 제가 이제, 어, 미국 뉴스 보면서 이제 말씀을 전달 안 해드린 게 있는데, 어, 뭐가 있었냐면은 지난주 계속 저기 미국에는 우주, 그 다음에 방위 이쪽으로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쪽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거 씨엔비씨에서 이제 어, 그 이제 그 대표들 인터뷰하고 기업 대표들 인터뷰하는 내용이 중간중간에 이제 있었는데, 다들 얘기하는 것이 이제 그 hypersonic이니까 극초음속이죠. 극초음속 뭐 미사일 같은 거 이런 거 지금 어, 중국을 상대로 해서 우리가 더 해야 된다. 미국 쪽 얘기죠. 그 다음에 어, 또 하나는 우주의 관계에 대해서도 지금 어, 뭐 화성에 에, 이제 미국이 가서 지금 그 뭐 탐사선 보내서 탐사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중국도 탐사선을 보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그 이제 우주 관계되어서 이제 우주 뭐 협회라고 할 수 있겠죠. 미국 우주 협회 회장이 어, 더 우리가 더 발전해서 아예 이 우주에 관계되어서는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뭐 이렇게 꿈도 못 꾸게, 따라오겠다는 꿈도 못 꾸게 할 정도로 우리가 앞서가야 된다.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미국의 내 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어 먼저 지금 베이징 뭐 보이콧 이런 얘기 나왔지만, 어 미국이 중국이나 러시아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는 어 이제 한국이 뭐 일본, 중국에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하다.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예, 예, 뭐 이제 이 한국이 뭐, 어, 코로나 지금 저기 새로 감염된 사람이 사천구백에서 오천 명쯤 되나 봐요. 예, 그래서 뭐, 에, 미국에 들어오면 곱하기 또 하셔야 되죠. 예, 그래서 하여튼, 에, 요런 아리랑 마켓을, 아리랑 마켓이란다. <laughs> 아리랑 마켓이 진짜 있습니다. 제가 사는 근처에. 그래서 아리랑 뉴스를 통해서, 어, 예, 이제 이 세계 경제를 보는 그 시각을 하나 제가 같이 이제 나눠봤고요. 특히 이제 요 수출 관계된 거, 이제 요런 거나 아니면 가끔씩 이제 한국 뉴스인데, 에, 미국 Fed나 아니면 이유에 관계되어서, 어, 아이엠에프나 이런 이제 이유에 관계돼서 얘기하는 거는 오히려 미국 뉴스 보는 것보다 더 이쪽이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저는 더, 더 선명한 것 같고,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그 진짜 주식이, 어, 폭락할 걸, 그 대폭락 같은 그런 경제상이 안 좋아서, 아니면은 점점 더 이제 경제가 더 약화, 성장성이 떨어질 때 요 한국 수출이나 아니면 이런 아이엠에프, 이런 것들이 한국에 나온 뉴스가 부정적으로 많이 흐를 때 에, 그렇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무- 물론 이제 지금 얘기가 아니죠. Fed가 아, 지금 연 이제 Fed fund rate를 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을 때 하는 얘기지만 이제 생각났을 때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어, 뭐 내일도 괜찮은 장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행복한 투자 되시고 어, 그 다음에 투자 뭐 하실지는 어, 이제 그 제 포스트 보시면서 보시면은 아이디어가 다 되실 거니까 어, 그러면 좋을 것 같고 어, 그럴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